어머님 너무 힙하시죠?
예.
갑니다.
너무 힙하십니다.
네, 저는 오랜만에 편의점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디저트를 정말 많이 샀는데 디저트 먹기 전에 워밍업으로 왕뚜껑이랑 불닭 더블치즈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고기도 들어있어요. 이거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요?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해요. 오, 매운맛 확실합니다. 왕두껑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저는 2차로 디저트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프트 롤케이크 밀크. 엄청 길어요. 이거 디저트를 다 맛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 맛있어요. 빵은 되게 부드럽고 씹을수록 쫀쫀하고 크림은 담백해요. 얘가 크림이 맛이 더 진해요. 라라스윗 초코롤. 초코가 더 맛있어요. 동물성 크림이 31%고 당류가 2g이래요. 쿠키앤크림. 너무 맛있어. 쿠키앤크림이 제일 맛있어요. 이거는 딸기 바나나. 여기 밑에 딸기잼이 있어요. 바나나 맛이 되게 진해요. 소보루빵 같은? 이게 더 맛있어요. 커피 생크림빵. 쿠키앤크림 생크림빵. 저는 커피 생크림빵 최고. 소금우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방금 편의점 먹방을 끝냈고요. 짠! 요즘 먹방 후에 제가 챙겨 먹고 있는 비움 효소입니다. 사실 효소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광고를 제가 너무 많이 봐서 저는 효소에 대해서는 살짝 반감이 있었어요. 근데 올해 제가 30이 되면서 부쩍 나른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치고 음식을 많이 먹어도 기운이 안 나고 푹 쉬어도 몸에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제 몸에 효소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몸 안에 효소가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비움효소 광고를 진행하겠다고 하지 않고 일단 한번 받아서 먹어보겠습니다 하고 이 효소를 받아서 먹어봤어요. 저는 하루에 두세 포씩 챙겨 먹었는데 이게 미숫가루 마냥 고소하고 맛있고 저는 이거 먹을 때 간단하게 입에 털어 넣어주고 이 물로 한번 헹궈주는데 아침에 효소를 챙겨 먹었더니 몸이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제가 한 달 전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막 찌뿌둥하고 나른했거든요. 약간 몸에 힘이 없는 느낌? 근데 이 효소를 꾸준히 챙겨 먹었더니 점점 활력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먹방을 하다 보니까 가끔 저도 모르게 음식을 되게 많이 먹게 되는 날이 있어요. 자제하지 못하고. 그러면 속이 조금 더부룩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먹은 뒤에 이 효소를 챙겨 먹었더니 더 이상 속이 더부룩하지도 않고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급 관심이 생겨서 막 인터넷에 찾아봤어요. 근데 이게 이미 올리브영에서도 판매 중이고 3년 연속 올리브영 어워즈도 수상한 되게 유명한 제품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움효소 상세 페이지에 제가 들어가 봤어요. 구매 상세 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겠지만 제가 조금 짧게 설명을 드리면 서울대 박사 출신 연구소장을 비롯해서 전문 연구진이 21년 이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개발한 제품이라고 해요. 순수 발효 혼합 곡물만 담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효소 먹어보기 전에 예전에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효소를 조금 많이 먹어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먹었던 효소들은 다 맛이 조금 쿰쿰하고 그렇게 맛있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비움 효소는 달달하고 고소한 미숫가루 맛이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좋더라고요. 요즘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 후에 한 번, 그리고 먹방을 촬영하게 되는 날은 먹방 촬영 후에 또 한 번, 하루에 두 번씩 섭취 중이에요. 저는 이런 광고 진행하기 전에 무조건 제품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서 꼼꼼히 읽어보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원료가 들어갔는지 그런 것도 되게 꼼꼼히 보는 스타일인데 이 상세 페이지에 대놓고 효소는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다 라고 해놓은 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효소는 우리 몸에 유해 물질을 분해하고 나쁜 찌꺼기가 쌓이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실제 우리 몸의 체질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것만 먹으면 무조건 살 빠져요. 이거는 사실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효소 드실 때 이거 먹으면 내가 뭘 먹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적당히 관리를 하면서 먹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저의 경우는 제가 먹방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 저는 이런 건강식품을 잘 찾아보고 또 챙겨 먹게 돼요. 하지만 이걸 먹는다고 해서 제가 먹방을 해도 살이 안 찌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먹방을 하고 운동을 하고 또 먹방 촬영 안 하는 날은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고 이러한 노력들이 더해져서 제가 먹방 때 먹는 양에 비해 살이 안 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살이 조금 쪘어요. 예전에는 운동도 많이 하고 특히 공복 유산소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는데 요 근래 체력이 떨어졌다는 핑계로 운동을 잘 안 하게 되고 일도 계속 뒤로 미루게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이 앞에 있는 비움효소랑 건강식품을 잘 챙겨 먹고 음식을 먹을 때도 최대한 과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더니 다시 예전처럼 몸에 힘이 생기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고 갑자기 찐 살도 되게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게 작고 귀여워요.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외출할 때는 이거를 가방에 한 포씩 넣고 들고 다니면서 먹기도 되게 편해서 잘 챙기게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비움효소가 5월 올영픽에 선정되어서 한 달 동안 할인을 진행한다고 해요. 저처럼 이너 뷰티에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5월 한 달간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일 기준으로 다음날 5월 8일 수요일에는 올리브영에서 오늘의 특가를 적용해서 단 하루 동안 50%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니 아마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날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제가 광고를 그냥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해당 영상에 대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벤트에 대한 내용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로 걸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빨리 먹어볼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뜯고 좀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되게 입자가 작아요. 진짜 미숫가루 같아요. 그럼 저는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저녁으로 크라이 치즈버거에서 치즈버거랑 감자튀김을 주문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치즈랑 고기랑 야채가 듬뿍 듬뿍, 크기도 딱 적당하고.
이 햄버거 빵도 되게 맛있는 빵이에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후식으로 스타벅스 디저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에 블루베리인가요, 이거? 꼬끄랑 크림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너무 맛있다. 속에 필링은 되게 꾸덕하고요. 꼬끄는 바삭하면서 쫀쫀해요. 제일 달아요.
네, 저는 빵해장으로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